안녕하세요, 쌈밥입니다. 오늘은 이공이오 와일드에리어 글로벌 정리 영상입니다. 같이 알아볼까요? 우선 와해 전에 확장된 박스 소식입니다. 숍의 기간 제한으로 무료 도구함 네 개가 포함된 박스가 등장했습니다. 구매 시 도구함 최대 이백 칸이 늘어나니 꼭 시간 내에 확장하시기 바랍니다. 고투어, 고페스트, 와일드 에리어처럼 큰 이벤트 때는 몬박스와 도구함 최대 칸이 늘어나죠. 이번에도 늘어나서 몬박스는 최대 만 천백오십 칸, 도구함은 최대 만 오백 칸까지 늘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혹시라도 몬박스와 도구함이 합쳐진 할인 박스가 나올 수도 있으니 급한 게 아니라면 백오십 칸 정도는 구매하지 말고 기다렸다가 할인 박스가 나오면 구매해보세요. 와일드에리어 글로벌 전에 진행 중인 와일드위크 raid에서 오류인지 버그인지 문제가 생겼습니다. raid가 레이드아워처럼 알 없이 바로 부화하면서 보통 이십오 분간 유지, 오 분 뒤 다시 생성을 반복하고 있는데요. 이러다 보니 오전 다섯 시부터 raid가 생기고 오후 여덟 시 넘어서도 raid가 남아있는 경우가 있는데 여기서 문제가 생겼습니다. 합체한 네크로즈마의 경우 raid 승리 시 에너지가 나와야 하는데 오후 여덟 시 이후에 raid 승리하면 에너지를 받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오늘 진행하는 새벽의 날개 또한 같은 현상이 있을 수 있으니 문 에너지가 필요한 분들은 가급적 저녁 여덟 시 전에 플레이해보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와일드위크 고패스가 진행 중입니다. 와일드에리어 글로벌 기간까지 매일 포인트를 모아 랭크를 올려 여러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유료 디럭스를 구매한 유저는 백 랭크 도달 시 은색 병뚜껑 한 개를 보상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기간 제한 소모형 아이템이고 포켓몬에게 사용 시 공격, 방어, 체력 중 하나를 선택해서 대단한 특훈으로 최대치까지 올릴 수 있습니다. 대단한 특훈은 일 년 내에 완료해야 합니다. 교환이 어려운 환상이나 한 마리밖에 얻지 못하는 전설 포켓몬들 중 개체값 한 종류만 아쉬운 포켓몬이 있다면 은뚜껑 사용 추천합니다. 그런데 아직 고패스 랭크가 낮은 분들도 계시겠죠? 와일드 에리어가 진행되는 이틀 동안은 고패스 획득 포인트 제한이 사라지기 때문에 하루만 플레이해도 백 랭크 도달 가능합니다. 단 이 고패스는 와일드 에리어가 끝나는 십일월 십육일 일요일 십팔 시까지만 랭크를 올릴 수 있습니다. 고패스 랭크에 따른 추가 보너스가 적용됩니다. 화면에 보이는 보너스들 참고로 봐두세요. 아마 향로 보너스가 은근히 주요할 것 같네요. 와일드에리어 글로벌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와일드에리어 글로벌은 전세계 포고가 가능한 모든 지역에서 진행되며 현지 시간 이십오 년 십일월 십오일 토요일부터 십육일 일요일 이틀 동안 진행됩니다. 이벤트 시간은 열 시부터 십팔 시까지입니다. 하지만 늘 그랬듯 raid와 max battle은 새벽부터 진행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보통 raid는 새벽 다섯 시, max battle은 새벽 여섯 시부터 참여 가능했으니 이번에도 같을 것 같네요. 이번 이벤트 기간 동안 그림자 크레세리아, 그림자 다크라이, 망토두른 이분곰, 거다이맥스 오롱털은 운이 좋으면 스페셜 배경이 있습니다. 스페셜 배경이 등장할 확률은 십 퍼센트입니다. 거다이맥스 오롱털은 육성 max battle로 등장합니다. 악페어리 타입이라서 강철, 독, 페어리에 약하기 때문에 거망이 있는 분들은 삼 거망으로 세팅하시면 됩니다. 거망의 normal attack은 메탈클로, special attack은 거수참을 추천합니다. 오롱털의 이십 렙 기준 백 퍼센트 씨피는 천육백이십팔입니다.
난이도가 엄청 높진 않지만 육성 보스라서 사람이 적으면 오래 걸리거나 실패할 수 있습니다. 캠프파이어 앱을 활용해서 ambassador 공식 모임 참여하셔서 많은 분들과 함께 플레이하시기 바랍니다. 캠프파이어 ambassador 공식 모임에 체크인하면 meetup 시간 제한 리서치를 받게 됩니다. 한 시간 내에 보상 획득을 하면 이 단계로 넘어가는데 이 단계 보상으로 max particle, raid pass 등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 외에 추천 지역이 있습니다. 현대백화점 킨텍스점과 더현대 대구, 현대백화점 울산점에 이벤트 기간 더 많은 포켓스톱과 체육관이 등장한다고 합니다. 이 장소가 가깝다면 방문해보셔도 좋겠죠. 이벤트 기간 삼성 레이드 보스는 망토 두른 이분곰입니다. 오성 레이드는 토요일은 그림자 크레세리아, 일요일은 그림자 다크라이입니다. 크레세리아는 피브이피에서 사용 가능한데 그림자보단 일반 상태를 더 많이 써서 원하는 개체를 얻기가 어려울 듯 하네요. 다크라이는 메가진화가 나올 수 있다는 유출 내용 덕분에 살짝 기대감이 올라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림자 고개체를 얻기가 상대적으로 어려우니 정화했을 때 백 퍼센트가 될 수 있는 공격 방어 체력 개체값이 십삼 이상인 상태로만 잡아도 좋을 것 같네요. 다크라이의 이십 렙 기준 개체값 백 퍼센트 지피는 이천백삼십육, 안개 날씨 부스트를 받은 이십오 렙 기준은 이천육백칠십일입니다. 이벤트 기간에 얻은 오 킬로미터 아래서 부화하는 포켓몬입니다. 공식 이미지에는 어릿장이 색이 다른 모습 표시가 없는데 지난 나가사키 때 어릿장의 색이 다른 모습이 풀렸었습니다. 이번 글로벌 때도 풀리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예상해봅니다. 이벤트 기간 야생몬은 한 시간마다 컨셉이 바뀌며 등장합니다. 처음엔 다크아워, 그 다음엔 페어리 아워이고 교대로 등장합니다. 다크아워에 등장하는 포켓몬입니다. 신상 색이 다른 모습 노리실 분들은 메론꿍을 노려보시면 좋고 별의 모래가 필요한 분들은 깜놀버섯을 노려보세요. 페어리 아워에 등장하는 포켓몬입니다. 마찬가지로 메론꿍을 노려볼 수 있고 포획시 이천백 별의 모래를 주는 다분이는 보이면 꼭 잡으세요. 그 외에 필요한 포켓몬이 있다면 잡아봐야겠죠. 와일드에리어 때는 일부 포켓몬을 잡거나 진화하면 레거시 기술을 배우고 있습니다. 가라르 날생마, 가디안, 앱솔, 한카리아스, 망토를 두른 이분곰, 가로막구리, 마스카나가 해당되기 때문에 진화할 수 있는 포켓몬은 진화시켜보세요. 야생에서 등장하는 강한 포켓몬이 있습니다. 강한 포켓몬은 일반 포켓몬보다 레벨과 개체가 높습니다. 또한 사이즈가 클 확률이 높습니다. 강한 포켓몬 리스트입니다. 색이 다른 모습도 나올 수 있으니 필요한 몬은 노려보세요. 일요일에 등장하는 강한 포켓몬 리스트입니다. 강한 포켓몬은 일반 볼로는 잘 안 잡힙니다. 이벤트 전용인 사파리볼과 황금 라즈 열매 등을 활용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사파리볼은 이벤트 시간 동안 매 한 시간마다 열기구로 등장하며 열기구를 누르면 받을 수 있습니다. 나가사키 때는 포켓스톱을 돌려도 가끔 나오기도 했고 숍에서 판매하기도 했습니다. 숍에서 사는 건 금액 부담이 꽤 크니 열기구와 포켓스톱을 적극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이벤트 기간 향로에서 등장하는 강한 포켓몬입니다. 산책 향로에서는 등장하지 않고 일반 향로에서만 강한 포켓몬들이 등장합니다. 이벤트 필드 리서치가 등장하고 완료 시 이벤트와 어울리는 몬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벤트 보너스입니다. 리모트 패스 하루 사용 제한이 사라집니다. 포켓코인만 많다면 리모트 패스를 계속 구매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술머신 스페셜로 그림자 포켓몬의 화풀이를 지을 수 있고 체육관에서 주황색 무료 패스를 하루 최대 세 장까지 얻을 수 있습니다. 맥스 파티클 수집 상한이 천육백으로 늘어나고 고 스냅샷에서 하루 세 번 특별한 포켓몬이 등장합니다. 아마도 강한 포켓몬이겠죠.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내용은 유료 와일드에리어 티켓 구매자만 해당되는 내용입니다. 유료 티켓 보너스입니다. 먼저 이벤트 시간 동안만 적용되는 보너스입니다. 색이 다른 포켓몬 만남 확률 증가, 맥스 파티클 수집 상한이 삼천이백으로 늘어나고 파워 스폿과 탐험으로 얻는 파티클 양이 증가합니다. 맥스 기술 잠금 해제 및 강화에 필요한 파티클 양이 사분의 삼으로 줄어듭니다. 무료 주황색 패스 하루 최대 여섯 장 얻을 수 있고 포켓몬 잡았을 때 받는 사탕 두 배, 포토디스크를 돌려 오 킬로알 받을 확률 증가, 부화에 필요한 거리 절반, 루어 효과 두 시간 지속, 하루 여섯 번 고 스냅샷에서 특별한 포켓몬 만남이 있습니다. 이벤트 이틀 동안 영 시부터 이십삼 시 오십구 분까지 유료 티켓 소지자만 적용되는 보너스입니다. 하루에 특별한 교환 여섯 번, 일요일은 일곱 번이겠죠. 교환 시 필요한 별의물의 절반이 있습니다. 유료 티켓 구매자는 스페셜 리서치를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악도는 페어리 타입을 선택해서 진행하고 선택한 타입 메달을 받을 수 있습니다. 유료 티켓 보유자는 향로에서 안농, 와일드 알파벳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비교적 낮은 확률로 유크시, 엠라이트, 아그놈도 등장합니다. 나가사키에서는 강한 포켓몬 상태로 등장했었기 때문에 레벨과 개체가 높은 편이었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또 다른 포켓몬고 소식이 궁금한 분들은 좋아요, 구독, 알림 꾹 한번 눌러주세요. 그럼 이만 안녕!